안녕하세요. 윤하는 토끼야. 윤하는 아기 뱁새는 또 뭐야? 아기 뱁새는 어떻게 생겼죠?
귀엽게 생겼어요.
<laughs> 갑자기 증명사진이네? <laughs> 너무 예쁘다. 약간 미화해서 그려줘가지고 너무 좋아요. 앞으로도 계속 미화해서 <laughs> 그려주세요. 너무 예쁘다. 이야, 아, 되게 많이 왔다 가셨네요. 고맙습니다. 추억의 맷돌춤은 알죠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무튼 여러분 1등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정말 올해는 너무 즐거웠죠?
네.
내년에도 우리 즐겁게 재밌게 놉시다. 우리 고객님들 많이 기다리셨죠?
네.
<laughs> 자, 한번 뽑아볼까요? 후즈팬 카페 너무 늦게 왔어요. 너무 늦게 왔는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모르고 너무 휑할까봐 스포를 한 건데 너무 고생을 시켜드려가지고 <laughs> 죄송하기도 하면서도 내년에 있을 전국 투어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재밌는 소식들이 많이 있을 테니까 네, 또 즐겁게 우리 시간 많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에 대한 사랑도 너무 감사하고 또 이번에 저희 C9에서 다 같이 만든 캐롤송도 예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동생들도 그리고 우리 오빠도 저희 식구들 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스며들어 번져오잖아. 손등으로 느껴진 온도 놓치지 않을래 my love. 내 곁에
감기 조심해요. 감기 조심하고.
안녕히 가세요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편지 네, 편지 가볼게요. 오늘 다 입는다. 천천히 나가세요. 알았지? 다치지 말고. 조심히 가요.